저는 신소사이어티라는 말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신소사이어티. 이 신자는 귀신 신자도 되고 밝은 신자도 되는 거예요. 이 신소사이어티라는 말을 되게 좋아하는데, 신소사이어티라는 말은 새로운 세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세상은 너무나 많은 시스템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 신소사이어티를 다루기 전에 세계를 하나의 카테고리로 시장으로 봤을 때 그것을 잡아 돌릴 수 있는 빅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이 빅데이터는 윤석열 정부가 내놓은 메타버스에 포함되는 기속되는 원리예요. 윤석열 그 새로운 정부가 이 메타버스를 내놨는데 이 메타버스는 두 가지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초연결 세상하고 빅데이터가 함께 따라가 줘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제가 요구하는 플랫폼 새로운 세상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만들기 위해서 저는 산속에서 물론 구독자가 5430명은 분명히 제 허물에 비해서는 많다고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독자 숫자에 연연하지 않은 첫 번째 이유가 이 신소사이어티 세상은 이것을 잡아 돌리는 경영의 원리와 노하우가 있는데 키워드 같은 거, 일종의 열쇠 같은 거예요. 이 메타버스라는 말은 초월적인 가상 공간을 말해요. 이게 유니버설 줄임말이거든요. 메타는 가상이라는 말이고 초월적인 가상 공간. 그러면 초월적인 가상 공간이 무엇하고 만날 때 가장 시너지 효과를 누릴 수 있냐면 1998년도에 작고하신 김대중 타계하신 전 president 대통령께서 IMF를 탈출하고 타파하기 위해서 지구에 4대 투자가가 있습니다. 지구에는 4대 투자가. 마지막 4번에 손 마다요시, 손정의 씨가 들어갑니다. 일종의 경제계의 현자 같은 분이에요. 그러니까 손정의 씨가 마윈을 타낸 프로듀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리바바에. 요 앞에는 조지 소로스가 들어가고 소로스, 그 다음에 짐 모리스가 들어가고 1번 많이 들어봤던 워렌 버핏이 들어갑니다. 버핏. 요 분들은 다 유럽인들이고 미국인들이고 이분만 아시아 계열의 일본인이에요. 이분은 소프트뱅크의 주인입니다. CEO. 이분이 president하고 독대할 때 이 말씀을 합니다. 현자여, 어떻게 하면 한국에 한국 국적을 두신 분이니까 이 국난을 타파할 수 있습니까? 할 때, President여, 무슨 걱정입니까? 한국은 초고속 인터넷망이 발달한 날인데 IT가. 그래서 이 국난을 타개하기 위해서는 초고속 인터넷망에 몰빵해 버리십시오 라는 사건이 있습니다. 그 혁명적 사고 때문에 김대중 대통령께서는 가택연금도 많이 당하시고 징역을 많이 살았어요. 그러다 보니 구금을 많이 당하다 보니까 구속과 구금을 많이 당하면 일종의 고통을 많이 노출되면 영적인 힘이 강화됩니다. 사색과 사유와 사고의 힘이 다른 일반인들보다 훨씬 공간적 능력이 배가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 president는 좋은 하트하고 좋은 하트를 지닌 건 다양한 인재를 가동할 수 있는 큰 세상을 품은 자를 말해요. 좋은 하트하고 좋은 길을 가진 president였어요. 인재를 동원할 수 있는. 그래서 김대중 대통령께서는 앞에 사람들을 엄청나게 많이 써주셨어요. 앞에 다른 정당 사람들을 비서실장부터 국정원장부터 경제부총리부터, 이거는 약간 또 편집이 돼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인터넷 이 시청자분들은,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이 오정보가 개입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앞에 정부를 최고로 많이 써준 president가 김대중 대통령인 건 주지의 사실이에요. 근데 국정원장이라든지 감사원장이라든지 자리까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은 감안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손정의 씨에게 한번 부탁을 해서 초고속 인터넷망에 몰빵을 합니다. 그것이 IMF를 탈출하는 가장 큰 힘이 되는 거예요. 이것을 가능하게 했던 손정의 씨의 지혜로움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데이터가 아닙니다. 이분들한테는 지구를 손바닥 위에 올려놓을 수 있는 정보의 다양한 축적된 힘이 있습니다. 빅데이터. 그러면 이 빅데이터가 시장을 움직이는 요인이고 원인이고 열쇠인데 이 시장은 조속으로 새롭게 바뀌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그래서 초고속 인터넷망에 몰빵을 해서, 몰빵이라는 표현은 제 지구 인문학의 전문 용어예요. 야매 이런 거, 후루꾸 이런 거, 가라 이런 거, 뭐 쌍꺼풀 야매 이런 거. 이게 전문 용어거든. 인문학적인.
<laughs> 나가리 이런 거. <laughs> 전문 용어거든. 요 한 5분 되면 살짝 한 번씩 또 유머로 감아주셔야 돼. 이래 안 하면 유튜브 꺼버리거든. 끄지 마이소. <laughs> 6개월 만에 찍는 건데. 요 신소사이어티는 새로운 시장이에요. 어떤 시장이냐면 인터넷 초고속 인터넷망이 기존에 없던 것이 새로움으로 발명된 게 아니라 기존에 있던 것을 새롭게 혁신해서 새로운 세상에 편집해서 맞게끔 혁신하는 상품을 말해요. 그래서 이것을 담당하는 사람들을 EP라고 합니다. 저희들 용어로. Entrepreneur, 프랑스 용어예요. 그러니까 지구 혁신가들, 그리고 새로움으로 무장한 마스터들. 그러니까 이분들한테 시장은 지구촌이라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고. 이 초연결이 초월적인 연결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월적인 감각으로 무장한, 무장이 무거운 단어면 초감각적인 기능을 갖춘 마스터들, 이렇게 표현할게요. 그런 지도자층에 있는 영적 마스터들이 초연결, 그러니까 초연결을 할 수 있는 자들은 유일하게 초신성이라고 합니다. 별자리가 새롭게 탄생하는 그 엄청난 미라클을 초신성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신들의 이념과 신들의 원리와 신들의 사랑을 감은 초월적인 존재들, 일종의 홍익인간, 새로운 세상에 어울리는 호모 메르키스 같은 제 용어입니다. 이거는 호모 메르키스 편을 유튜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소사이어티에 어울릴 만한 빅데이터, 가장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전 세계를 여러분들 스포츠 브랜드 중에 가장 많이 알려진 게 뭐예요? 나이키입니다. 전 세계 1위 브랜드입니다. 이건 주지회사 동의할 거죠? 네. 2위는 아디다스입니다. 원래는 2위가 아디다스가 아니었어요. 2위가 퓨마였어요. 퓨마. 월드컵, 올림픽, 육상, 뭐 이런 뭐 마라톤, 수영 전부 다 퓨마였는데 요것도 유튜버들이 공격의 대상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퓨마였을 겁니다로 바꿀 거예요. 그래서 아디다스가 지금 2기업인데 3위가 언더아머라는 겁니다. 진주에 가면 있습니다. 언더아머. 이것도 스포츠웨어입니다. 골프웨어로 출발하는 거예요. 이거 CEO 사장이 골프 선수예요. 프로 골프 하다가 습이 너무 차고 방습이 안 되고 방한이 안 되고 하니까 자기가 기능성 스포츠웨어를 한번 만들어 보자 출발한 게 언더아머예요. 이 언더아머는 지금 CF도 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스포츠 브랜드, 두 번째가 저기 건강 스포츠 음료를 우리가 마실 때 가장 많이 알려진 스포츠 음료가 뭐예요? 단연코 그거를 미주 지역이나 북미 지역에서는 코크라고 하더라고. 제가 또 한 달 다녀왔잖아요. 코크. 코카콜라를 코크라고 합니다. 거기서는. 단연 이 음료는 이 콜라 열매하고 코카 잎입니다. 140년 동안 레시피를 공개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 세계의 음료 시장을 단연코 장악한 글로벌한 스포츠 음료입니다. 그러면 독일 또 다른 여러 2차 전쟁을 참전했던 그런 나라에서 만든 그들만의 콜라는 뭐게요? 환타입니다. 환타. 그 미군들이 그 청바지를 이렇게 군복을 접고 멜빵을 메고 콜라를 이렇게 들고 전차 위에 올라가 있는 그 모습에 열등감을 많이 느낀 나라들이 만든 음료, 그게 환타, 콜라입니다. 그들만의 콜라가 환타예요. 이해되죠?
네.
샤브샤브를 몽골 제국이 만들었듯이 환타도 그런 스토리텔링 때문에 탄생된 거예요. 그래서 이 코카콜라 말고 두 번째 음료가 뭐냐면 펩시입니다. 이것도 동의할 거죠?
네.
일종의 콜라 같은 거예요. 3위가 뭐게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잘 모릅니다. 호주의 스포츠 음료, 국민 음료 레드불이라고 하는 겁니다. 레드불, 블루 색깔을 내는 레드불 음료. 이런 것처럼 글로벌하게 전 세계를 장악하고 시장을 완벽하게 시장성을 확보한 이런 브랜드가 있다라는 거예요. 동의할 거죠?
네.
근데 3위 업체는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립니다. 레드불하고 언더아머는. 그렇다면 제가 자주 인용하는 차 마시면서 세계적인 건강문화기업이 있습니다. 이렇게 건강문화기업, 세계적이니까 글로벌한 기업이 되겠죠. 공교롭게도 1, 2, 3위가 우리나라 소속입니다. 1위가 여러분들이 모, 월, 뭐 들어보셨죠? 그 모월드는 전신이 뒤에 원이 붙어요. 원. 단 무슨 선원 이랬으니까. 여기서 브랜드명은 정확하게 표현 안 할게요. 그러니까 선원 이랬으니까 원이 붙습니다. 지금은 모월드가 돼버렸어요. 이렇게. 건강문화기업 전 세계 1위 기업입니다. 네트워크도 가장 많고, 그리고 인적 자원도 가장 풍부하고, 가장 특화된 새로운 시장에 뛰어들어갔는데 가장 오래되었어요. 전 세계 건강문화 키워드로 전 세계 웰빙, 웰다잉, 그 다음에 명상, 그리고 여러 가지 각종 브랜드가 접합되어서 새로운 플랫폼 시장이 전 세계 건강자가 붙는 키워드가 명상사업의 408조 시장입니다. 408조. 거의 천문학적인 숫자예요. 삼성전자가 분기별로 4번을 합쳐도 이렇게까지는 못 벌어요. 그래서 요 정도로 글로벌한 시장이 형성되어 있는 거, 그걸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물론 명상 하나의 키워드만 말하는 게 아니고 거기는 죽음에 관한 거, 탄생에 관한 거, 웰다잉을 포함한 거니까. 웰빙도 포함한 거고. 그래서 요 모월드가 전신 이름이 원자가 붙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그럼 두 번째가 요렇게 마음 이래가 땡땡원 요렇게. 요것도 아시죠?
네.
이거 다음으로 많은 인적 자원과 네트워크를 가진 세계적인 건강문화기업입니다. 나이키, 아디다스, 언더아머 이런 것처럼. 그런데 여기에 원자 붙습니다. 여기도 붙죠?
네.
저희들 업체가 들어갑니다. 세계적인 3위 업체. 노천교육원. 원자 붙죠?
네.
요 세 가지가 동일한 특징이 있습니다. 요 세 군데가. 이게 무슨 자예요? 금입니다. 금기운이라고 해볼게요. 금은 쇠도 금입니다. 동의할 거죠? 쇠. 그 다음에 금이니까 바위도 금입니다. 동의할 거죠?
네.
자갈, 모래, 유리, 쇠 다 금입니다. 물질은 자, 그러면 오행 중에 하트가 금이죠.
네.
폐 맞죠? 금기운. 여기에 모래, 그 다음에 자갈, 유리 이런 게 전부 다 금기운입니다. 그러면 쇠 빼고 저를 쳐다봅니다. 자갈, 유리, 유리는 사금에서 추출하는 거예요. 모래에서. 물론 유리는 다른 광물에서 또 추출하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주가 모래예요. 사금이니까. 그래서 모래, 자갈, 유리를 금기운에 귀속시킨다면 그것을 가장 많이 함축하고 있는 전체적인 카테고리 기운이 바위가 됩니다. 바위.
바위 암자 써서 암석. 그래서 금기운은 전 세계의 지구의 바위 암자, 바위 암자, 암기운을 포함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 올리는 거예요. 그러려면 영어로 이 바위가 영어로 뭐라고 합니까? 락이라고 합니다. 락. 락. 바위 락자. 락. 그래서 세계적인 건강문화 기업은 뒤에 이렇게 원자로 뿌리를 받고 출발합니다. 이것이 배제되어 있는 단체는 이와 법이 없습니다. 이거 조심스럽게 설명드리는 거예요. 이 원자를 자신 있게 붙일 수 있는 건강문화기업 and 교육단체는 이와 법이 함께 할 수 있는 교육적 카테고리, 컨텐츠 원리와 수행 방법을 뿌리채 내재해서 담고 있는 건강문화기업이라는 데예요. 그래서 이 이와 법이 정법으로 꽉 찼을 때 여러분들을 가장 아름다운 사람으로 안내해 줄 수 있는 신소사이어티 세상으로 합의를 할 수 있고 안내해 줄 수 있고 가이드 역할로 혹은 가디언 역할로 모시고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신이, 요 신이 요 귀신 신자도 되지만 밝은 신자도 됩니다. 밝은 신. 오늘은 좀 깨끗하게 적고 싶었는데 시간 관계에서. 그래서 밝은 세상으로 여러분들을 모시고 갈 때 가장 강력하면서 가장 손쉽게 여러분들이 따라하기 쉬운 기운이 금기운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요 건강문화 기업을 잡아 돌리는 바위락자의 강력한 카테고리가 하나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월드는 전신이 단학선원이었어요. 그렇지만 브랜드를 부정적이나 까는 게 아니니까 아주 좋게 1등 기업으로 홍보해 드리는 거예요. 이 단학선원은 애리조나에 미국 본사가 있었습니다. 애리조나. 사막에 가면, 애리조나가 사막이에요. 붉은 바위라고 있는데 그거를 벨락이라고 합니다. 붉은 바위를. 벨락. 그리고 애리조나에는 영적인 굉장히 신령스러운 기운이 흐른다고 해서 새로운 신소사이어티 세상으로 바라보면 관점에 붉은 바위는 레드라고, 영어로 레드니까 레드 락이라고 합니다. 이게 사막에 있었어요. 이것도 동의할 거죠?
네.
근데 마음 수련원의 기운줄은 블루 락입니다.
블루락의 성지는 영국의 디스트릭트라는 산입니다. 거기에 가면 사막과 산은 블루, 그래서 영국은 물이 많아요. 안개도시고. 그래서 1년 365일 비가 많이 내립니다. 가는 비가, 이슬비가. 우리 프리미어리그 손흥민 선수가 뛰는데 보면 우천 경기가 굉장히 많아요. 영국은 물의 도시고 안개의 도시니까. 그래서 이거를 블루락이라고 합니다. 세계적인 영적인 건강문화 기업이 경영의 원리로 선택한 것이 금기운이라고. 바위 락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다면 오늘 노트에 필기하면서 요 정도의 카테고리는 훤하게 알고 있으면 새로운 플랫폼, 새로운 시장, 그리고 새로운 시스템, 이게 한눈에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마음수련원이 블루락에 절대로 이거를 부정하거나 까는 내용이 아닙니다. 이분들을 존중해요. 세계적인 건강문화기업이니. 그리고 그들이 운영하고 경영하는 새로운 원리와 이념을 설명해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블루락의 시대였다면 요 두 시대가 코로나 이전에 지구촌의 새로운 시스템이 나오기 이전의 플랫폼입니다. 새로운 세상이 나오기 전의 플랫폼. 이 지구 땅덩어리의 두 축으로 레드락과 블루락이 함께 했던 거예요. 코로나가 등극하기 이전에. 그래서 음양의 조화로 한 생은 레드락에 혹은 블루락으로 줄다리기를 하듯이 지구촌의 영적인 균형과 조화를 맞추기 위해서 영적으로 팽팽하게 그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줄다리기 하듯이 이렇게 균형을 맞추어 왔던 거예요. 두 축으로. 그래서 레드락은 모 기업이고 땡땡, 블루락은 땡땡땡 련 원이니까 수련원. 그 중간에 저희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들은 세계적인 건강문화 기업에 살짝 꼽사리 끼어 있는 것만 해도 무한한 영광이에요. 근데 저는 애시당초 여기에 뛰어들어가기 전에 이분들하고 어깨를 나란히 겨루고 그분들이 장점으로 내세울 수 있는 경영 노하우와 네트워크를 잡아 돌리는 그런 다양한 컨텐츠를 카피 내지는 따라하고 싶었던 거예요. 건강문화기업으로 위대함으로 전 세계를 잡아돌리는 선진 문화기업이니까. 그래서 그들의 네트워크와 그들의 마케팅, 홍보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장점을 조금 이렇게 배우고 싶었어요. 늘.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이 요 운 좋게도 사이에 끼어서 저희들은 노천교육원이라고 감히 말씀드리는데 세계 3위 건강문화기업이라고 전 자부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믿든지 말든지예요. 이건 제 유튜버니까. 그리고 요걸로 뭐 돈을 받고 이런 원리를 가르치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이 노천교육은 레드 락은 산, 블루 락이, 이 레드 락은 사막. 저는 노천교육 화이트 락은 바다입니다. 화이트 락의 시대가 코로나 이전에는 레드 락하고 블루 락이 지구의 영적인 도수를, 도수는 균형, 조절, 밸런스 뭐 이런 걸로 잡아주시면 돼요. 도수라는 말을. 그래서 팽팽하게 두 개를 코로나 이전에는 지구촌의 평화와 영적인 안정적인 사이클을 위해서 두 기운이 잡고 있었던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코로나 이후에는 지구촌의 플랫폼, 새로운 시스템이 전혀 다른 양상으로 흘러가더라는 거예요. 그것은 준비된 수순이니까. 조금만 쉬었다 갈게요.
네.